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충청도 지역에 교회들이 발빠르게 복구 지원을 나서고 있습니다. 구슬땀 가득한 현장 취재했습니다. 전 세계 선교지 소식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최근 선교 훈련 프로그램인 카이로스 훈련의 기자간담회가 열렸습니다. 한 번 선교사는 영원한 선교사다. 요즘 세대에게는 이해가 안 되는 말입니다. 선교계에 부는 변화의 바람 5번째 시간을 통해 전해드립니다. 성경 속 물건을 보면 다시 바라보게 되는 성경 말씀, Wise and Wild 유물로 다시 읽는 성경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CGN투데이입니다. 큰 비와 태풍으로 우리 이웃들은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수해 피해 현장과 복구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큰 수해 피해 앞에 스스로의 힘으로는 어떻게 대응해 볼 방법이 없는 우리의 이웃들의 안타까운 모습. 코로나의 수마까지 교회가 희망이다 지난 보도에서 전해드렸는데요. 이들을 위해 발빠르게 복구 지원을 나서는 교회와 NGO들이 있습니다. 김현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산 정상에서부터 쓸려 내려온 토사들로 큰 피해를 입은 충북 충주시 엄정면 강현마을. NGO 더 멋진 세상과 온누리교회 청년들 20명이 이곳에서 2박 3일간 수해 복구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토사가 쌓여있는 곳이 너무 좁아서 사람이 직접 들어가서 조금씩 흙을 퍼내야 합니다. 경운기 바퀴조차 토사에 파묻혀 쉽사리 움직이지 않습니다. 조금씩 흙을 퍼담아 안전한 지대로 퍼나르기를 반복합니다. 이번 폭우로 80cm가 넘게 쌓인 토사들을 이곳으로 조금씩 운반해 놓고 있습니다. 길이 좁아서 한 번에 많은 양을 옮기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몇십 번 반복해도 쌓인 토사가 줄어들 기미는 보이지 않고 습하고 무더운 날씨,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착용하고 있는 마스크들은 작업을 지속하기 더욱 어렵게 합니다. 그럼에도 출발 전날부터 이 모든 과정들을 기도로 준비한 청년들의 얼굴에는 웃음이 떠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와서 이렇게 도와주지 않으면은 어르신 혼자 힘으로는 절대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의 도움이 더 많이 필요하다는 걸 알았고, 근데 저희가 2박 3일 동안 하더라도 이분들이 당한 그 어려움들을 다 도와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최대한 해보기는 하겠지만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수해 때문에 또 긴급하게 도움의 손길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뭐 급하게 결정하고 뭐 작은 힘이나마 가서 좀 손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서 뭐 청년들이 좀 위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NGO 더 멋진 세상은 필리핀, 네팔 등 전 세계의 수해, 지진 등의 재난이 발생했을 때마다 전문적인 구호와 복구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우리나라 전국이 이렇게 홍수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신속히 이번에 움직여서 충북도의 요청을 받아서 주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담고 이들에게 진정으로 다가가면 이곳 이 피해 주민들에게도 큰 위로가 될 것이고.
강현마을에 필요한 냉장고를 기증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현재 한국교회 봉사단은 수해 피해를 입은 교회들을 위한 실태조사와 모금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총회 등 주요 교단들도 교단 내 교회들의 피해 상황을 접수받고 구호성금 모금에 나섰습니다.
사회적으로 요구하는 이제 방역에 대한 부분들을 잘 준수할 수만 있다면 저희가 어떻게 해서든지 이런 소외받은 이웃들을 향해서 도울 수 있는 방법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회적으로 좀 더 높은 도덕적 가치와 선을 지켜야 하는 교회가 앞장서서 그러한 일들을 감당해야 하지 않을까.
코로나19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안전수칙을 최대한 지켜가면서 대면 구호 활동에 나서고 있는 이들. 교회의 진정한 역할이 무엇인지에 대한 도전을 다시금 우리에게 안겨줍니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
전 세계 선교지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지난 4일 레바논 베이루트 항구에서 일어난 대규모 폭발 사고로 지금까지 150여 명이 사망하고 6천여 명이 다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베이루트 인구 10%에 해당하는 30만여 명이 집을 잃고 이재민이 됐습니다. 사고 원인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6년간 질산 암모늄 수천 톤을 방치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이에 시민들은 정부의 부주의로 폭발 참사가 벌어졌다며 반정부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레바논은 수년째 계속된 정치 경제 혼란으로 지난 3월부터 채무 불이행 상태였습니다. 여기에 폭발 사고까지 일어나면서 당분간 큰 혼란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폭발 참사에 마르완 아부드 베이루트 시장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This is a disaster for Lebanon. We don't know how we're going to get out of it. We don't know. We could barely survive, and now we have this disaster. We have to stay strong. We have to hold ourselves together. We have to be brave. This happened to a people.
항공 영상으로 확인되는 폭발 현장은 처참합니다. 폭발 사고 전과 후의 위성 사진에서 피해 규모가 확인됩니다. 이에 국제사회가 레바논 구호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9일엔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주재로 회의를 열고 레바논, 미국 등 15개국 정부 대표와 세계은행, 유엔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약 2억 5,270만 유로, 우리 돈으로 약 3,538억 원이 넘는 긴급자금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베이루트 시민은 물론 전 세계의 레바논인들 역시 안타까움을 전했습니다. 압둘라 다허는 이번 사고로 항구 세관에서 일하던 친구를 잃었습니다.
It's so sad what Lebanon is going through. This country has been through so much over the years, and now to see this, it's the last thing that the people want.
구호단체들도 생필품과 식량을 지원하며 구호활동을 시작했습니다.
We're trying to bring some food for the ones that are working, cleaning their houses, cleaning the streets, removing rubble, so they're working day and night.
한편 레바논 크리스천들은 이 최악의 위기를 이겨낼 수 있도록 자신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길 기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CBN과 함께하는 월드리포트였습니다. 코로나19로 해외에 직접 나가는 선교가 어려워지면서 국내에서 진행되는 선교 훈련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잘 알려진 선교 훈련 프로그램 미션 퍼스펙티브스에서 분화돼 나온 카이로스 훈련 한국위원회가 최근 기자간담회를 열었습니다. 보도에 박건희 기자입니다.
2009년 한국에 설립된 한국 카이로스는 선교 중심의 성경적 세계관을 갖도록 하는 선교 훈련입니다. 목회자 대상의 선교적 목회, 선교사 재교육, 단기 선교 훈련 등 전 그리스도인을 대상으로 합니다. 매년 40회 이상 진행해 약 800명의 수료자를 배출하며 세계적으로는 106개 국가에서 30여 개 언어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훈련의 자립과 자생입니다.
그 교회나 선교 공동체에서 70% 이상의 내용들을 주관하고 가르칠 수 있고요. 또 세 번째 훈련부터는 외부의 도움 없이 양질의 선교 훈련을 자생적이고 자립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현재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을 비롯한 8개 교단, 21개의 선교단체, 11개 기관에서 훈련을 진행합니다.
교회 측면에서 볼 때는 그런 훈련을 하더라도 모든 자원이 외부에서 들어오니까 교회 주도가 안 되는 것에 한계를 느끼고, 모든 우리가 갖고 있는 전체 콘텐츠를 교회에서 줘서 담임 목사님 중심으로 제자 훈련처럼 선교 훈련을 해주라 하는 것이 가장 큰 차이였습니다.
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
뼈를 묻겠다, 죽을 때까지 헌신하겠다. 평생이라는 시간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평생 선교사로 살아가야 한다는 말이 다음 세대 선교 동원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봅니다. 선교계에 부는 변화의 바람 5번째 시간, 박건희 기자가 전합니다.
다음 세대들에게 외부에서 강요되는 가치들은 부담으로 작용됩니다. 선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타인이 강조하는 평생 헌신은 오히려 거부감을 줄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얘기합니다.
요즘 세대들이 취업 현장에서 그 면접 때 가장 어려워하는 질문이 무슨 질문이냐면, 자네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20년 후는 어떤 모습일 거라고 생각하나라는 질문. 왜냐하면 본인들은 그 회사에 지원하면서 그 회사에 20년은커녕 10년도 있을 생각이 채 없는 상태로 지원하는데, 이 젊은 세대들이 선교도 똑같은 입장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정말 끝까지 올인해야 될 일이라고 하면 끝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중간에 얼마든지 하나님의 또 다른 부르심에 의해서 다른 길을 갈 수도 있는 길이 선교사의 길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일도 어떤 목사가 시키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한번 만들어 가보면 어떻겠냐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이 친구들이 정말로 열심을 가지고 막 일을 진행해 나가더라고요. 이게 90년대생들의 특징이 아닌가.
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계기독교박물관 김종식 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계기독교박물관 소장 정정숙입니다.
토라는 모세 오경을 말합니다. 율법이라는 뜻이지요. 이 토라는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4,000개 이상의 규칙을 지키면서 필사를 하게 됩니다. 요 필사할 때 1.1획도 틀리면 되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기록해야 한다는 원칙이 있습니다. 이 토라 위에는 어떤 물건도 유대인들은 올려놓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를 들어서 교회 갔다 와서 성경책을 텔레비전 위에 올려두기도 하고 그 위에 핸드폰을 놓기도 하고 합니다만은 유대인들은 토라 위에 어떤 물건도 올려놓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토라를 구하러 가서 유대인과 둘이서 이야기하다가 무거워서 잠깐 동안 땅바닥에 내려놓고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그랬더니 이야기가 다 끝나고 그 유대인이 저에게 눈을 둥그렇게 뜨면서 너 지금 이 토라를 땅바닥에 놓은 거니? 정색을 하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왜 그랬더니 이제 너하고 나하고 이 방에 같이 있었으니까 우리 커뮤니티는 함께 있었던 사람 모두 3일 동안 금식해야 된다. 너 이제 3일 금식해야 돼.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당황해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머리를 굴리더니 너 혹시 유대인이니 아니니 물었습니다. 나 아니야 그랬더니 잘 됐다. 너 몰랐으니까 알아서 해. 나도 금식 안 할 테니까. 그렇게 하고 위기를 넘긴 적이 있습니다. 이 토라를 사용하다가 너무 낡으면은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성물 쓰레기통 게니자라는 곳인데 여기에 모아둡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 토라들을 꺼내 가지고 사람 파묻는 공동묘지에 가서 이렇게 파묻어 주게 됩니다. 이 사진은 제가 헤브론 공동묘지에서 제 손으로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토라 5개가 파묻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격적으로 대우한다 이 말이죠. 서기관이 이 토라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면은 글자를 쓴다기보다도 그림을 그리듯이 글자를 씁니다. 이렇게 토라를 다 기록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글자 수를 세어나갑니다. 하나 둘 세어서 30만 4,805글자 맞는지 확인을 하지요. 그리고 맞으면은 다른 서기관에게 주어서 또 세어보게 합니다. 맞으면은 또 다른 서기관에게 줘서 또 다시 확인하는 절차를 거치고 맞으면 그제서 회당에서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 때문에 성경은 1.1획도 가감할 수 없다, 이런 말이 우리 성경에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십계명을 보시면은 더욱 우리가 긴장을 하게 되는데요. 십계명은 우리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친히 써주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 친히라는 단어를 원어를 보면은 손가락으로 써주셨다 이런 말이지요. 너무너무 소중하니까. 토라를 협의로 말할 때는 십계명을 말합니다. 그리고 광의로 말할 때는 구약 전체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1계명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고 2계명이고 여기는 6계명입니다. 여기 똑같은 글자가 이렇게 써져 있는 것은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런 뜻이 되어 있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십계명 너무 너무 중요하니까 지금도 잘 지키고 있는데 양쪽에 사자가 있는 것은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은 십계명을 어기면은 벌 받는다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이 토라는 워낙 중요하니까 천천히 기록해야 합니다. 그래서 서기관이 이 토라를 하나 쓰는데 평균 1년 반이 걸리게 됩니다. 근데 아무리 조심해서 쓰더라도 사람은 틀릴 수가 있습니다. 틀리면은 이 부분을 지운다. 그러면은 이 토라 전체가 무효가 돼버리는 것이지요. 만약에 틀렸으면은 그 부분을 예리한 면도칼로 오려냅니다. 그리고 다른 가죽으로 땜질해서 그 위에 다시 틀린 글자를 쓰게 되는데 그 틀린 부분을 수정한 곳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별로 중요한 단어가 아닌 것 같은데 칼로 오려내고 다른 가죽을 붙여서 땜질한 부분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단어 틀리면은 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기로는 처음부터 다시 써야 된다 그렇게 하는데 창세기부터 다시 쓰는 것은 아니고 이 가죽은, 이 토라는 가죽 50장을 이어서 기록한 것이니까 요 한 장을 뜯어내고 그 한 장을 다시 써야 된다. 그런 의미지요.
오늘의 단신입니다. 복음법률가회 제1회 월례포럼이 오는 17일 사랑의 교회 4층 국제회의실에서 열립니다. 법무법인 로고스 고문 변호사인 김승규 장로가 특별 강연에 나서며 진평연 집행위원장인 길원평 교수가 차별금지법 반대 운동 상황 소개에 나섭니다. 참여는 사전 신청을 통해 가능합니다. 한남대학교가 한국을 위해 평생 봉사의 삶을 살았던 한남대 초대 총장 윌리엄 린튼 선교사의 서거 60주년을 맞아 추모 행사를 가졌습니다. 미국 조지아 공대를 수석 졸업한 전도 유망한 청년이었던 인도는 21세 최연소 선교사로 한국에 와 군산의 학생들을 가르쳤으며 3.1 독립운동 참여, 일제 부당성 알리기, 한남대 설립 등에 헌신하고 암치료 중 70세로 소천했습니다. 퓨 리서치 센터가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대다수의 미국인은 교회가 다른 단체와 별개로 개방에 대한 특권을 가져선 안 되겠지만 교회의 문은 제한적으로라도 열려 있어야 한다고 믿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신이 다니는 교회를 폐쇄해야 한다고 믿는다는 응답은 28%에 불과했으며 57%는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등을 한 채 제한적으로라도 개방해야 하며 13%는 팬데믹 이전처럼 개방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한국 CCC가 믿음이 이긴다란 주제로 8월 18일부터 20일까지 2020 CCC 온라인 여름 수련회를 진행합니다. 3일 동안 매일 저녁 7시 수련회 특별 페이지를 통해 누구나 저녁 집회에 참여할 수 있으며 실시간 인터뷰 진행 등 양방향 소통을 위한 새로운 시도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CGN 투데이는 더 넓게, 더 지혜롭게 세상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눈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